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구십는 한층 더 고급스럽고 혁신적인 플래그십 세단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모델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정점에 있는 차량으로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더욱 정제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의 조화를 통해 럭셔리 세단의 기준을 다시 설정했습니다. 전면부는 한층 더 웅장한 crest 그릴과 양쪽에 날렵하게 배치된 엠엘에이 헤드램프로 강렬한 첫인상을 줍니다. 두 줄 디자인의 엘이디 라이트는 제네시스만의 시그니처로 도로 위에서의 존재감을 단번에 드러냅니다. 측면은 부드럽게 이어지는 라인과 크롬 포인트, 그리고 이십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이 절제된 고급스러움을 강조하며 후면은 매끈한 리어 램프와 간결한 엠블럼 배치로 세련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마치 최고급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프리미엄 나파 가죽 시트는 열선, 통풍, 마사지 기능까지 갖추고 있으며 운전석과 조수석뿐 아니라 뒷좌석 승객을 위한 편의성도 극대화되었습니다. 이십칠 인치 와이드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통합한 형태로 시인성이 뛰어나며 제네시스 커넥티드 서비스를 통해 음성명령, 실시간 내비게이션, 스마트홈 연동 등 다양한 기능을 지원합니다. 고급 오디오 시스템은 뱅앤올룹슨 사운드로 구성되어 있으며 탑승자 모두에게 공연장 수준의 사운드 경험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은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twin-turbo 엔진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최고 출력 삼백칠십오 마력과 오십사 킬로그램 엠의 토크를 발휘하며 후륜구동 또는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정숙성과 주행 성능을 동시에 만족시키기 위해 전자식 서스펜션과 노면 반응 예측 시스템이 탑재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극도의 안락함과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은 레벨 삼 자율주행 기술을 지원하며 smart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후방 충돌 방지 보조까지 모든 방향에서 탑승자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는 그 자체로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질 정도로 디테일과 품질, 기술력이 모두 완성도 높게 구현되어 있습니다. 글로벌 럭셔리 시장에서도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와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추었으며 한국을 넘어 전 세계의 고급 세단 시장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낼 것으로 보입니다. 디자인, 퍼포먼스, 첨단 기능, 그리고 탁월한 정숙성과 안락함까지 모두를 원하는 운전자에게 이천이십육 G 구십는 더할 나위 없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제목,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 구십 럭셔리의 절정이 돌아왔다. 설명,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구십이 풀체인지 모델이 드디어 공개되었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실내 고급 사양, 강력한 퍼포먼스와 첨단 기술까지 모든 것을 영상으로 확인하세요. 해시태그 샵 제네시스 G90 샵 이공이육 G90 샵 제네시스 샵 럭셔리 세단 샵 AUTO 밑줄 LUXURY 샵 제네시스 이공이육. 키워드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90, 제네시스 신형, 제네시스 플래그십, G90 실내, G90 디자인, G90 성능, 제네시스 럭셔리, 오토 럭셔리.